안녕하세요. We are
Angel.
<laughs> 만들지 않았지만 던져주면 다들
그렇죠. 누가도 엔젤 이렇게.
엔젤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곳에 왜 왔느냐면
왜 왔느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씨뮤 산타즈의 선물 공장에 이렇게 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신세계 강남점 그 버스 타는 곳 바로 앞에, 그쵸?
호남선 앞에.
호남선 앞에 있습니다. 저도 여기 길 찾아오느라고 좀 약간 어려웠는데 그렇게 알고 계시면 찾아오기 쉬울 것 같아요. 저희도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aughs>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거 먼저 받아주시면 되시고요.
씨뮤 산타즈의 선물 공장.
우와.
우와, 스티커도 여러 장을 주시네요. 아! 이렇게 찍어드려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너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아, 예뻐요. 잘생겼어요.
또 가실 분?
자, 저.
거의 이곳에 1시간 있을 예정. <laughs>
저거 트레드밀이요?
다 같이 한번 찍을까? 다 같이?
네. 와, 안녕.
<laughs> 안녕.
비틀비틀 걸어가.
비틀거려, 비틀비틀.
비틀비틀 걸어가는.
비틀비틀대는.
네. 오, 사틴 같아. 사탄 아니고 사틴.
열심히 글을 찍어주는 <laughs> 엔젤 사진 군단들. <laughs> 그 와중에 잘생긴 우리 선천이 형.
예뻐요. 이게 뭐야? 이게 또 일단 생기게 개웃겨. 눈물 나.
내 자신이 되라. 타인은 이미 차고 넘친다.
Be yourself.
를 확실히 눌러야 되나 봐.
네, 맞아요. 저는 딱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머머머머머머.
오케이.
뒤집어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굿즈.
그러게.
아, 여기 이렇게 굿즈 마지막에 이렇게
너무 예쁘다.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상품들이 정말 많아요. 사람들이 굉장히
이거 나 사야 되겠다. 형, 우리 사야 돼, 그쵸? 너무 예쁘다.
그래 길이
어.
블랙인데 뒤에 있네?
아니, 블랙 너무 예뻐.
제게 블랙인데 제품 전시에 뒤에 있네요. <laughs> 왜 뒤에 있지?
제게 제일 잘 보이는 자리에 KTP.
안 그래도 검은색이라 어두운데? 우리 뽑기 한번 해볼까요?
그래, 이걸 뽑아야 돼.
오케이.
자, 제가 뽑기 이거 나눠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동전.
이거야.
뽑기. 감사합니다. 여기 뽑기 한번 해보세요. 난 두 개네? 희준이 형이 안 하네.
한번 뽑아보세요.
뭐야? 다 달라요?
랜덤입니다.
자기 게 나와야 되는데, 그쵸?
우리가 있어? 우리도?
우리가 있어요.
헉!
여기 위에.
다 있어요.
대박 사건. 우리가 있었어.
여기에 이렇게 넣는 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럼 저부터 해볼까?
재훈이 한번 해보자.
자, 도전.
자, 도전.
도전. 여기다 이렇게 놓고 돌려.
돌려.
하나, 둘. 추여 뭘까요? 과연 하나, 둘, 뭐가 나왔을까? 둘, 셋.
롤라 나왔을 것 같아. 롤라.
오.
<laughs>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별로 안, 표정 안 좋아.
랄라.
<laughs> 안 좋아한다. 자, 준용이 한번 뽑아볼게요.
전 이거.
오! 오, 단계별로 되는구나.
어떡해. 나와라, 조이.
과연
아야.
뭐가 나왔을까요? 이거 누구더라? 영웅이다.
누구야?
아, 영웅이야.
영웅. <laughs>
<laughs> 진짜 안 좋아해.
아, 내 거 뽑고 싶다.
영웅이 선물로 줘.
좋아. 그건 좋아.
좋다, 좋다.
저 한번 해볼게요.
과연.
도전, 도전.
그래.
여기 용건만.
제발.
과연.
KTP.
조이, 조이.
야!
뭐야?
희준이다.
희준이다. 희준이 거 나왔다.
와, 폴 뽑았어, 폴 뽑았어.
희비 교차, 희비 교차.
너 우선 빨리 뽑아봐.
빨리 너 뽑아.
너 뽑아봐.
준다고는 안 했다.
뭐하지?
너가 만약에 내 거 나오면 나랑 교환하고.
그냥 폴 한 번 더 나와라.
KTP.
콜 한 번 더?
제발.
어?
누구야?
아, 롤라?
아, 롤라, 홀미 롤라.
롤라야.
아.
아, 너무 좋아요.
형빈
제가 남은 마지막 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빈이. 네.
오케이.
제발.
제발 내가 나오길.
제발.
과연.
조이.
자, 공개해주세요.
It's me. It's me.
아, 영웅이가 나.
영웅이야.
어머, 영웅이 형이 인기가 많네.
영웅이가 많네. 형 한번 빨리 뽑아봐.
어.
아무 때나 넣으면 돼요?
아무데나.
영웅 형이 인기가 많네.
어. 진짜 제발.
누굴 위한 뽑기인 거야 지금 이거?
제발. 어, 나.
어? 난 거 같아.
어머 어머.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나 아니야?
나나나나나나나나.
누구야?
나나나나나나.
파란색은 재훈이 거야.
눈이 어두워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KTP. 자.
어머, 재훈이 거 나왔어. 부러워.
KTP예요?
우리 애기 나왔죠요.
맞네, 부츠.
형빈아, 너 그거 사게? 에코백?
예.
그래, 남자는 핑크지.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